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면목동입니다. 해당 매물은 네 가구가 살고 있는 오래된 오십 년 된 단독주택이지만 주인분이 사 년 전에 일억 이상 들여서 전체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지하철 사가정역은 도보로는 칠 분 정도, 용마산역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근처에 동일로가 있어서 강남이나 노원, 의정부 방향으로 접근성이 좋고요. 집 근처 바로 대로변이라 버스 노선도 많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합니다. 편의시설로는 면목시장, 사가정시장, 홈플러스 등이 있어서 장보기가 편리하고 용마산 공원이 있어서 산책과 운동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학군으로는 면동초등학교, 면목중학교, 면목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칠십오 점 팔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오십삼 점 이 평, 연면적 이백사 점 육팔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육십이 평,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오십 퍼센트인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칠십육 년 구월 십오일입니다. 현재 임대 내역은요, 지하 방 세 칸 주인분이 거주하고 계시고 일 층 백일 호 방 두 칸 전세 이억, 백이 호 방 한 칸 전세 육천, 이 층 방 세 칸 전세 이억 칠천만 원, 총 보증금 오억 삼천만 원 있고요. 월세는 없습니다. 임대 재구성하시면 수익률 좋은 매물이 될 겁니다. 매매 금액은 구억 칠천이고요. 서울 하늘 아래 대지 오십삼 평 매물, 그만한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내부 영상은 영상 끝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